일단은 그 한국교육연극학회는 교사 중심이 아니라 거기에는 이제 그 연극을 전공한 그 전문 교수들이라든지 교육연극을 전공한 교수, 그다음에 예술 강사 또는 연극 극단 단원, 극단 대표, 또 현직에 있는 교사, 이렇게 다양한 부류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로 하는 활동이 이제 물론 학술대, 또 정식 학술지이기 때문에 학술지 발간하고 연 2회 정도, 그리고 학술대회도 하고, 그다음에 각종 세미나나 연수, 그런 그다음에 세계 교류 활동 이런 걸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연극 학회가 이제 저희는 이제 한국교육연극학회로서 이제 한국에 딱 교육연극적으로는 학회는 이제 공인된 거는 저희 학회만 있고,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부회장을 맡고 있고요.
음.
실질적으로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연극은 가장 중요한 게 현장성이잖아요.
네.
직접 그 현장에서 호흡하는 게 생명인데 <laughs> 이게 영상을 통해서 한번 걸러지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 연극으로서의 어떤 생명력이 거의 반감된다고 해야 될까?
음.
그런 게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지금 줌을 통해서라도 그 어떤 연극 연수라든지 연습, 또 공연 이런 형태를 지금 계속 찾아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이제 자칫하면 그 영상 미디어하고 중복되면서 그 영상의 어떤 그런 현란한 효과를 쓸 수는 없잖아요.
음.
자칫하면 이건 영화인지 뭐 독립영화인지 좀 애매한 뭐 다큐멘터리인지 그럴 여지가 있어서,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는 다들 두들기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뾰족하게 이거다 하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그 영상이라는 게 한번 걸러지기 때문에 실제로 그 또 영상이라는 게 풀로만 이렇게 해버리면 관객 입장에서 실제로 연극에서 봤을 때는 개개인의 표정이라든지 어떤 모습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뭔가 재미를 또는 어떤 감동을 느끼는데 이런 것들이 다 무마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다고 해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면서 포커스를 주고 이렇게 편집을 하다 보면 이거는 완전히 영화 같은 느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고민을 지금 계속 많이 하고 있고, 극단에서도 지금 그런 것 때문에 뭔가 계속 공연은 유지해야 되겠고 관객은 들어올 수 없고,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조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현장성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이들 공연도 중요하지만 그 연습 과정이 또 같이 모여서 연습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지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이제 좀 단계가 좀 느슨하고 그래서 지역 대회는 그래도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관객 없이라도 일단 연습은 제대로 진행할 수 있으니까. 근데 수도권 같은 경우는 좀 모여서 연습하는 것조차도 좀 부담스러워하고 학부모들도 좀 동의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실제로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이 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아.
오히려 차라리 지방 같은 경우는 더 좋은 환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문화예술적으로 워낙은 그 이전엔 지방이 더 힘들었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아이들이 연습하거나 이러는 데 있어서는 더 자유롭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아니, 저희 이제 교육연극 학회에서 제가 이제 2014년부터 했던 사업 중에 하나가 전국 교육연극 연수를 했었어요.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지방에 있는 선생님들은 이제 서울에 와서 연수를 평일엔 받기가 어렵잖아요.
예, 예.
그래서 방학 중에 해서 2박 3일 동안 캠프를 운영을 했었습니다.
예, 그 이야기를 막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그래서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세계 아동 청소년 연극제가 그 기간에 있기 때문에 그 다른 나라의 연극도 좀 보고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교육 연극 방법이라든지 또는 어떤 연극 지도 방법 이런 거에 대한 연수를 진행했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는 실정이고요. 그리고 전교조에서 처음 시작했던 또 전국 교육연극 연수가 있어요. 그것도 이제 여름방학, 겨울방학 두 번에 걸쳐서 거기도 한 일주일 정도. 그래서 직접 그 연극을 선생님이 지도를 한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본인이 직접 연극을 하나 만드는 것까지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음,
근데 마찬가지로 거기도 지금 현재는 못하고 있고, 요번에 같은 경우도 이제 전국 어린이연극 잔치에 참여하는 교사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창작 대본 만드는 법부터 해서 연극 지도 방법까지 해서 3일 정도의 연수를 기획을 했는데 지금 코로나가 <laughs> 너무 확산돼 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래서 저희 학회에서는 이제 워크샵으로 줌으로 하는 워크샵은 매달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료로 개방해서 학회에 가입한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하는 연수는 진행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뭐 줌으로 하는 거에 한계성이 있고 또 이렇게 많은 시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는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괜찮아지면 다시 그런 연수는 진행할 예정이고요.
음,
네, 저는 이제 93년도부터 제가 일단은 아이들 가르치는 것보다는 우선 제가 공연하는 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참여하다가 95년부터 이제 아이들 데리고 연극을 지도를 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는 그래도 이제 학원이나 이런 거보다는 이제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참여율도 높고 또 학부모들도 좋아하고 그랬는데, 가면 갈수록 이제 학원이라는 게 점점 그쪽으로 이제 몰리다 보니까 수도권이라서 더 이제 그런 면이 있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참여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학교 전체에서 모집을 했었는데 이 시간 맞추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반 위주로 하다 보니까 연극을 통해서 아이들이랑 좀 더 수업 외에도 이야기를 나누고 대화를 나눌 시간이 또 얘를 더 알아가는 시간이 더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좀 공부 못하는 아이들도 아이들과 같이 참여해서 뭔가를 놀 수 있다, 또 선생님이랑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뭔가 자부심 이런 것도 느껴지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아이들이 좀 변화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었고요. 제가 이제 섬에서 한 5년 정도 근무했을 때 보름도라고 있어요. 여기서 한 강화에서 1시간 정도 배 타고 가면 있는 섬에 이제 보름분교라고 있는데 거기에 전교생이 최고 많았을 때가 한 12명 정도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 전체 데리고 거기는 이제 뭐 외부 강사들이나 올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그 아이들 전체를 데리고 연극을 만들어서 아이들이랑 같이 만들고 이제 거기는 뭐 학원이 없으니까 방과 후에 아이들 와서 노는 게 연극인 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같이 놀고 근데 마침 또 좋은 작품이 돼서 인천대회에서 1등하고 전국대회에서도 계속 금상도 받고 1등도 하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공연을 가지고 순회 공연을 했어요. 그 마을 주민하고 군부대를 대상으로 이제 교회 강당을 빌려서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모아서 순회 공연하고 그때 좀 아이들도 되게 뿌듯해하고 또 강화군 내 이제 다른 학교도 가서 이제 축하 공연 이런 것도 그런 거 있으면 가서 해주고 뭐 그런 면에 있어서 아이들이 되게 보람을 느끼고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이제 겉에서 봤을 때는 좀 두려움도 있는 것 같아요. 연극은 이 잘하는 애들만 하는 것 같다. 일단 그런 것부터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나가 교육 연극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연극에 부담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느끼는 게 가장 시발점인 것 같고요. 부모님들도 요즘은 센터에서 교육 연극이나 어떤 그런 연극을 통한 치료 교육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학부모들의 인식 전환도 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린이 연극잔치도 좀 다양한 방향으로 좀 공연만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부수적인 어떤 그런 코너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서 즐길 수 있는 그냥 관객으로서만이 아니라 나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 쪽으로 많이 좀 변화가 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어린이 연극잔치를 많이 운영해 봤지만 기획을 하고 그랬었는데 결국은 그냥 대회에 참여하는 아이들, 배우와 관객으로 이분화되어 있다 보니까 좀 한계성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잔치의 방향이 좀 축제 형식으로 좀 다양성을 좀 추구하는 쪽으로 가야지만 아이들도 쉽게 어떤 연극에 대한 재미를 꼭 내가 무대에 서지 않더라도 작은 뭐 인형극이라든지 손가락 인형이나 그림자극 뭐 간단한 것들 통해서라도 그런 걸 느끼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추구하는 건 원래 요즘은 이제 그 엘리트 체육구단은 올림픽이 얼마 전에 있었잖아요. 생활 스포츠 쪽으로 많이 가고 있잖아요.
예.
연극도 좀 그런 쪽으로 생활 연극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누구나 그냥 간단하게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쉽게 마련하고, 우리가 어렸을 때 소꿉놀이 하는 것처럼 그냥 놀이 형식으로 쉽게 이렇게 하는 쪽으로 좀 많이.
예를 들면 이제 마을 지역민들도 뭐 같이 쉽게 참여하고.
그렇죠. 네네네. 네. 예를 들면 이제 요즘은 이제 마을교육 공동체나 이런 것들이 지역에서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중심으로 해서 좀 그런 전문가들이, 마을교육 활동가들이 어떤 연극적인 요소를 가지고 아이들과 또 교사, 학부모들이 어떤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좀 기획한다 그러면 연극이 자연스럽게 꼭 어떤 특정인들만 하고 나는 그냥 보기만 하고가 아니라 누구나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예술로서 좀 더 확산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전수하기도 좀 훨씬 효율적이고.
그렇죠. 네, 그런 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고 그런 고민들을 저희 학교에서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진짜 그럴 수 있는 또 활동가들이 많이 필요하고 양산을 해야 되고 그런 좀 어려운 점이 있어요.
음, 지원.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연극이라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이제 본인을 찾아가는 노력이잖아요. 그리고 나 자신을 좀 탐구하고 인간의 본연의 모습을 찾아가는, 어떻게 보면 모든 진로 활동도 나를 통해서 나를 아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연극이라는 것들이 자기 자신을 솔직하게 돌아보고 관계를 좀 확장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소통 도구이기도 하고 예술이지 않을까. 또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것들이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자꾸 제공됨으로 인해서 무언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뭔가를 도전한다든지 또 어떤 관계를, 모든 이라는 게 관계를 벗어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그 관계성에 있어서 어떻게 접근을 한다든지 그런 면에 있어서는 가장 기초적인 학문이고 교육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특히 어렸을 때일수록 자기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어떤 도구 없이 내 몸 하나만 가지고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예술은 연극이 가장 아이들한테 좋은 게 아닌가.